작업 차량은 현대 테라칸이고요. 2004년식이에요. 사장님이 주말만 캠핑용으로 다니시는 거고, 캠핑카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작업한 거는 무시동 히터하고 주행충전기 작업하고, 저게 상파 저기 평산이 그 수작업으로 해놓은 거라 그거 분해하냐고 힘들었어요. 여기는 주행충전기 퓨즈 저기다 걸었고요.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구멍 들어가 갖고 안쪽으로 해서 20A짜리 달았거든요. 네. 이쪽으로 해서 20A 주행충전기 MD 거 달고, 와, 이거 상판 분해하고 조립하는데 애먹었었습니다. 히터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갔고요. 컨트롤러 여기 있고, 이거 조립하기 전에 미리 한번 찍으려고 영상을 한번 켰어요. 그리고 밑에 하부는 아이고 아이고 씨. 아, 좀 치우고, 하부는 이렇게 달았습니다. 여기는 100이고 저쪽에 흡입하고 펌프 여기 달고요. 필터는 저 위에 상부 저쪽에다 달아놨습니다. 네, 그러면 인사매트하고 마무리 짓게요.